그래서 실상 우리가 삶을 영위함에 있어서도 가장 먼저 생각해 보아야 할 점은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많은 요소들 속에서 무엇을 위하여 이것을 하고 있는가, 무엇을 위하여 우리는 성취하고 있는가, 무엇을 위하여 우리는 무엇을 소유하고 있는가 하는 것에 대한 기준을 명확하게 갖고 있는지 확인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혹자는 우리의 신앙생활에 관해서 이렇게 정의했어요. 신앙생활이란 무엇인가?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을 위하여 사는 것이다. 아멘입니까? 그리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구원하신 주님을 향하여 사는 것이다. 그리고 주님으로 인하여 사는 삶. 이것이 바로 신앙생활이다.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이는 참으로 중요한 이야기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가 무엇을 성취하며 무엇을 바라고 무엇을 힘입고 무엇을 향하던 간에 그 기준이, 그 근본적인 첫 표대가 주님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31절 말씀 보니까 바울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신다는 표현이에요. 위하실 수 있다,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이런 가정적인 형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아갈 수 있어요. 다만 주님이 먼저 우리를 위하셨고 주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것이죠. 요한일서 기자는 그래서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너희를 먼저 사랑하셨다고 그렇게 표현하죠. 주님이 먼저 우리를 위하시기 때문에 그 구속의 은혜와 사랑을 힘입은 우리가 그 은혜와 사랑에 대한 반응과 해석으로서 오늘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이는 마치 무한한 사랑을 힘입은 자녀가 마땅히 부모에게 기쁨과 자랑이 되는 삶을 살려고 열심을 내는 것과 같아요. 우리 주변에 특별히 아이들을 교육하거나 혹은 보육하는 각종 직종의 사람들을 만나보면 부모로부터 바르고 건전한 사랑을 충분히 받은 자녀들의 태가 다르다는 이야기를 많이 듣게 됩니다. 특별히 이런 아이들의 공통적 특징은 삶이 좀 건전하고 아름답다는 거죠. 베풀 줄 알고 이해할 줄 알고 공감 능력이 좋고 또 많은 부분 아이들이 밝고 쾌활한 모습을 보이죠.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는가? 부모로부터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네, 아멘입니까? 이는 성도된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삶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그 놀라운 사랑을 이미 경험한 사람들은 누가 시키거나 겁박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주님을 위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귀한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본문 말씀을 깊이 숙고하면서 주님을 위한 삶, 주님을 향한 삶, 주님으로 인하여 삶을 살아가는 삶의 표대와 방향을 다시 한번 도전받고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주님을 위하여서 향하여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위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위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어요. 그 구속의 은혜와 사랑을 먼저 힘입은 우리가 그 은혜에 대한, 그 사랑에 대한 반응과 해석으로서 오늘 주님을 위하여, 주님을 향하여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여전히 죄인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시기 때문에 대적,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거스르는 일을 결코 경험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여전히 죄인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시기 때문에 고발, 모든 상황 속에서도 스스로를 자책하거나 누군가를 통해 혹은 악한 마귀를 통해 비난받고 참소받는 일을 경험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소관이 아니에요. 우리는 이 땅에서 여전히 죄인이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정죄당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끝났다고 할 때까지 끝나지 않는 것이 오늘 우리의 인생임을 다시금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 오늘 우리에게 이미 이 은혜가 있어요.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누가 우리를 고발하리요? 누가 우리를 정죄하리요? 우리를 위하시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그럴 수 없느니라. 아멘. 우리에게는 우리를 위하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우리를 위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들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